안녕하세요 여러분, 체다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어떤 분이 여기 뭐, 뭐, 이거지? 살인자 대 보안관 게임을 해달라고, 하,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은 murder로 먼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제가 못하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. 죽었다. 아야. <laughs> 어, 어, 뭐야? 뭐야? 됐다. 아이, 어떻게 던져야 되는 거지? 일단 죽이긴 했거든요. 어머머머머! 어머머머! 아야야. 병아리한테 죽었다. 됐다. 아이, 죽었다. 나 진짜, 나 제 병아리한테 또 죽었어요, 저. <laughs> 어. 됐다. 오. 병아리 죽여주고요. 아, 레벨업! 아! 내가 왕이라고! 오, 뭐야, 저 부활했다! 됐어. 아야야. 오! 스폰서! 스폰 구역이다! <laughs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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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. 아, 얘네들 협동력이 진짜 장난이 아니네. 어, 얘 뭐야? 아, 적폐! 아, 적폐! <laughs> 아니, 뭐 적당히 좀 오라고. 됐다. 누가 왕이야? 너가 왕이야? 너가 왕이야? 왕아, 안녕. 뭐야, 씨발, 내가 왕이야? 됐다. 됐다. 아, 난 자꾸 뭐가 됐다래. 으, 살려줘, 얘들아. 날 지켜. <laughs> 내가 왕이야. 날 지키라고. <laughs> 아, 얘가 자꾸, 아, 얘, 내 왕 뺏었어. 킬이 얼마지? 내가, 내가 제일 높다. <laughs> 킬수도, 내가 죽은 수도 제일 높다. 이번에는 한번 보안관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병아리 귀여워.
가자, 얘들아. 나 이제 너네 편 됐어. murder 따윈 두렵지 않다는. 됐다. 내가 왕이야? 어머머머. 아이, 점프해가지고 진짜. 야, 오빠 들어와, 들어와. 야, 야, 너 내 만만해? 내 만만하냐고. 나 근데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 됐다. 우와! 아, 너 안 먹혀. 아! 올라오기만 해봐라. 올라오기만 해봐라. 아야. 아, 얘, 오. 아. 아, 죽었다. 헤헤, 꼴 좋다. 아, 저 아까 죽었어요. <laughs> 그 사다리에서 빼꼼하던 애한테. 됐어. 됐다. 어. 저는 일단 여기서, 여기가 제일 꿀자리거든요. 여기 길도 없고, 여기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누가 오는지도 볼 수 있고, 이렇게 가려질 수도 있고. 자, 여러분, 자, 이제 보안관이랑 경, 아니, 보안관이랑 살인자 게임을 해봤는데, 에, 여러분들은 그 뭐가 더 좋나요? 저는 아무래도 보안관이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보안관이 총을 쏘면은 제가 마우스를 클릭하는 타이밍에 딱 나가는데, 칼은 이게 좀 몇, 몇, 어, 점초가 걸려, 걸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고, 자, 재밌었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아, 제가 그래도 살인자 때는 못 이겨서 정말 죄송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